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에서 어, 버스를 타고 육로로 베트남 호치민으로 갑니다. 일단 저희는 태국에서 캄보디아 넘어올 때 타던 그 자이언트 회사 그 버스 그대로 예약을 했습니다. 총 시간은 일곱 시간, 일곱 시간 정도 걸리고요. 오늘 여행도 함께 가
가시죠. 거기 주소 써져 있었지? 하는 곳에.
어, 왜? 어, 지금 호텔에서 터미널 주소를 복사해가지고 그랩을 했는데 다른 곳에 떨어졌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그랩을 급하게 다시 불렀어요. 자이언트 버스 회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체크인을 했는데 기다리라고 하네. 시간이 조금 남았어요. 아, 아침부터 식겁했네요. 임파서블 찍느라. 짐을 넣고 버스를 타겠습니다. 버스는 똑같습니다. 이름하고 여권번호 적으래요. 출발을 했습니다. 휴게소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달리니까 십 분 쉬었다 간다고 하네요. 캄보디아는 고속도로가 없어가지고 편의점 딸린 휴게소에서 계속 쉬는 것 같아요. 자리를 옮겨야겠어요. 무릎이 너무 불편해요. 캄보디아 이미그레이션입니다. 아, 다 내리라고 하네요. 걸어서 출국심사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출국심사 받고 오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앞이 출국장이에요. 한 명씩 줄 서가지고 출국을 하고 있어요. 출국 심사를 마치고 버스를 탑니다. 일단 우리 저 인솔자 분은 여권을 걷어서 지금 베트남 이미그레이션으로 혼자 걸어가고 있어요. 출국은 했는데 입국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밥은 어디서 먹지? 면세. 지금 여기 위가 면세점이에요. 면세점 입구인데 저기 국경 인근 지역의 아파트들은 펜스를 쳐놨어요. 면세점이라 하기에는 물건이 너무 없어요. 물건이 텅텅 비어 있어요. 면세점에 물건이 거의 없어요. 물건들이 거의 텅텅 비어 있네요. 면세점 이게 끝입니다. 버스가 베트남 호치민으로 입국하고 있습니다. 버스를 갈아타나 본데? 가방을 다 나눠주네요.
출입국 심사장으로 들어갑니다. 입국 심사장으로 들어왔어요. 인솔자분이 여권을 나눠주고 있어요. 여권에 이미 도장이 찍혀 있어요. 저기 우리 버스 담당자가 받아온 것 같아요. 그리고 버스에서 내렸던 거는 자기 짐 검사하고 버스에 뭐가 있는지 공안 검사를 하나 봐요. 호치민 도착함과 동시에 비가 내리네요. 내려서 짐까지 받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숙소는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가는 길에 반미 샌드위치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들려서 반미 샌드위치 먹고 체크인을 하려고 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비를 피하고 있어요. 저기 조금만 앞으로 가면은 에이티엠 기계 있는데 호텔에 도착을 했는데 호텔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누수 때문에 체크인을 할 수 없다고 다른 호텔로 안내해 주겠다고 합니다. 다른 호텔 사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처에 있는 호텔이라고. 그리고 오면서 트래블 월렛 카드 돈을 뽑으려고 브이피뱅크 에이티엠 기계를 찾아서 갔는데 없어졌어요. 이 쓰레기 같은 호텔에서 나와서 바로 옆쪽에 있는 호텔을 예약을 했어요. 호치민에 떨어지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하질 않나, 돈 뽑으러 갔더니 에이티엠 기계가 없질 않나, 호텔을 갔더니 호텔에 물이 새서 이용을 할 수 없다고 하지를 않나. 시작부터 삼 종 콤보 맞고 시작하네요. Hello. 일단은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 해당 건물에 에어컨이 고장났다고 걸어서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자기네들 호텔이 같은 호텔이 또 있다고 이 경비 친구를 따라서 다른 지점으로 가고 있어요. 왜 저기는 물이 샌다, 여기는 에어컨이 고장났다 하며 뺑뺑이를 돌리는 건지. 아, 저쪽 호텔은 에어컨이 고장나서 입실을 할 수가 없대.
왜?
몰라. 그러니까 여기가 같은 지점이래. 그래서
뺑뺑 돌리고 있어.
Thank you. 어, 여기 향긋함. 따라다라따.
아, 시원하네.
오, 샤워 꼭지도 바뀜. 일 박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지구를 지키는 의미에서 수건을 이틀에 한 번씩 바꿔준대요. 현재 여기에 이 박을 예약을 했는데 이틀 동안 이 수건을 계속 써야 한다. 날씨가 매우 습하고 더운데 아침, 점심, 저녁으로 거의 샤워할 정도인데 <laughs> 돈을 찾으러 브이피뱅크에 택시 타고 왔어요. 패스워드 위에 거. 일단 돈을 찾았습니다. 돈을 찾았으니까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메인에 왔습니다.
어, 그냥 쌀국수 먹고 싶은데.
여기 쌀국수 없는데?
아, 쌀국수 없다고?
어, 반새우입니다.
향이, 상추 향이 이런 건가?
아, 귀찮다.
특유의 냄새 안 나? 그 동남아 특유의 냄새. 어, 소스.
응, 면을 찍어 먹는 거. 어떤?
아, 뭐. Thank you.
미슐랭 맛집이라고 하는데 나쁘지는 않은데 좋지도 않다. 육십사만 동 나왔고 카드 결제가 되네요, 이 집은. 귀가 아프네요. 또 빵빵거리는 거. 캄보디아에서는 그나마 좀 덜 그랬는데. 호치민 최고의 맛집 반미를 끝없이 만들고 있어요. Two 반미.
어, 그거 돼.
응? 어?
카드 돼.
카드? Thank you. 반미 샌드위치 십삼만 육천 동이니까 하나에 삼천이백오십 원인가?
어, 여기 앉아서 먹자.
여기서 커피 시키면 여기서 앉아서 먹어도 되는 건가? 길바닥에 앉아서 커피 시켜서 반미 샌드위치 먹겠습니다.
어, 어떠?
맛있는데?
먹다 보면 물린다니까. 몰라, 찌꺼기 올라오는 맛이.
내부의 속은 이렇습니다.
반미 샌드위치가 간식이 아니라 식사 대용으로도 될 것 같아요. 양이 너무 많아요. 약간 출출했는데, 근데 온갖 잡다한 햄류들을 다 섞어 놓으니까 금방 물려요. 와, 물려서 못 먹겠다.
아, 내가 말했잖아. 못 먹겠다 이거.
커피랑 반미 샌드위치를 먹고 숙소에 가려고 그랩을 또 불렀어요. 오늘은 좀 다사다난했네요. 도착하자마자부터 비 오고 호텔 갔더니 거절당하고 다른 호텔 갔더니 또 다른 호텔로 갔다 오고 참 다사다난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